이단 사이다.
CBS는 신천지아웃 캠페인 이단 보도 등 한국교회와 성도들의 이단의 피해를 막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 주위에는 내 사랑하는 가족들이 이단에 미혹되고 있어서 그 피해가 더 늘지 않도록 찬양의 꽃다발에서는 매주 목요일 이 시간 이단 사이다 코너를 통해 이단의 실체에 대해 시원하게 알려드립니다. 이단 사이다 광주 이단 상담소 이문기 소장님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은 신천지 소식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전도 관련 소식인데 어떤 내용인가요?
인천 마태지파 소식입니다. 과거에 인천은 신준수 지파장이 있을 때는 바돌로매 지파였습니다.
네.
그런데 마태지파는 그때 당시에는 인천이 아니고 원래 부평이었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은 인천과 부평을 합쳐서 마태지파로 바뀌었고 바돌로매 지파는 서울 남서부와 부천, 김포 지역을 관장하고 있습니다.
네, 네.
신천지 이만희 교주가 마태지파를 방문해서 올해 꼭 1등 해라는 축복을 해주고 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마태지파 7개 교회와 2개 지역에서 11월과 12월 이 2개월 남은 달에 100명씩 전도하자는 구호를 내걸고 전도 분위기를 아주 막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그래요. 포교 활동이 더 그렇다면 이제 극성을 부릴 것 같은데 광주 전남 지역 신천지에서는 어떤 활동 소식들이 들어와 있어요?
신천지 신도들이 들어가서 활동하고 있는 것으로 좀 보이는 한국기독교 문화교류연대라는 단체를 좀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곳은 신천지 신도들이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좀 연관성이 확인된 단체입니다.
네네.
작년에도 그랬었는데 오늘 오후 2시 행사를 개최한다고 그 교회를 막 찾아가서 또 목회자들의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요. 한국 기독교 문화교류연대. 이 단체 오늘 어떤 행사를 어떻게 진행을 한다는 건가요?
오늘 오후 2시에 이 첨단 체육공원 이 축구장에서 한국 개신교 교단 목회자 화합 걷기 대회를 개최한다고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어제 한 목사님이 포스터를 보내주면서 확인을 해달라고 요청을 하셨습니다.
그래요. 오늘 오전까지는 걷기 대회 할 정도의 날씨는 아니었는데 굉장히 궂은 날씨인데 오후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한국 기독교 문화교류연대에서 하는 행사를 확인해 달라라고 했던 이 목사님은 그렇다면 어떻게 이 행사를 알게 되신 거예요?
평소 이웃 교회에서 목회하시는 목사님인데 교제를 하시는 분입니다.
네.
포스터를 보여주면서 목회자 화합 걷기 대회를 같이 가자고 권유를 받았다는 겁니다.
네.
진 목사님이 몇 개월 전부터 이 한국 기독교 문화교류연대 소속의 사람들과 교제를 해왔다는 겁니다.
네네. 확인해 본 결과 한국 기독교 문화교류연대라는 이 단체와 그렇다면 처음에 어떻게 연결이 됐던 거예요?
이분이 이제 수요일 밤 예배를 드리고 나서 차량 운행을 하려고 하는데 여성 2명이 밖에 있었다고 합니다.
네.
이 근처에 추도 예배가 있는데 오늘 수요일이라 교회를 한번 와봤다고 하면서 자기들은 작은 교회를 돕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원래는 서울에서 살았고 서울 지역 지하에서 개척교회를 섬겼는데 이 담임 목사님과 큰 교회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네.
그 목사님이 작은 교회를 섬기는 모습을 보고 자기들도 현재 순천과 광양 그리고 여수 지역에 이 작은 교회를 찾아다니고 돕고 있으며 전도도 함께 해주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요. 네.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모임을 하는데 초청을 해서 가봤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광양 지역에 있는 조그만 교회에서 모였고 두 번째는 순천 영양동에 있는 한 교회에서 만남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래요. 한국교회 미자립교회 비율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작은 교회를 돕고 있다. 전도를 도와주겠다. 이런 감언이설로 접근하는 것 같아요. 작은 교회에서 만남을 가진 후에 한국기독교문화교류연대 이 행사로 이어졌다고 봐야겠네요.
네, 맞습니다. 자신들은 초교파 단체이며 우리가 식사도 하면서 서로 교제하자라는 말로 참여를 권유했다고 합니다.
네.
여기에는 여러 교파 목사들이 와 있고 신천지도 와 있고 통일교도 와 있고 여러 종교 사람들이 와 있는데 이단이라고 하는 사람들과 대화해 보면 꼭 나쁜 것만은 아니고 배울 점도 많이 있다라는 이런 말을 들었다고 합니다.
네. 그래요. 네.
호기심에 그 모임에 몇 번 참석했다고 저에게 밝혔습니다.
네. 그럼 한국기독교문화교류연대 행사에 참여를 했다는 건데 그 자리에서는 어떤 얘기들을 들었을까요?
처음에 하동에 있는 그 모임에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네.
그 하동에 있는 통일교 가봤더니 교회였습니다. 통일교 소속의 인사라고 하면서 이 통일교와 독생녀 한학자에 대해 이야기를 하더니 마지막에는 신천지가 통일교보다 교리적으로 앞서 있는 것이 많은 것 같다라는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아. 네, 결국 신천지 조금 칭찬하는 쪽으로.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이 모임 후에 또 전주를 갔는데 그 앞좌석에 조수석에 앉아 있는 분이 있었는데 그 여성분이 자신은 신천지 소속이라고 또 이렇게 밝혔다고 합니다.
네. 그래요.
예, 그러면서 여러 이야기를 나눴고 또 다른 모임 때는 신천지로 추정되는 사람이 목사들이 마음을 꽉 닫고 있다. 목사님들이 마음을 열고 좀 초교파적으로 운영되는 이런 행사에 참여를 해야 한다라는 이런 말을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요. 한국기독교문화교류연대라는 이 단체에 신천지 신도들이 활동하고 있다는 건데 어떤 사건들이 있었어요?
작년 4월쯤 제가 이걸 이제 추적을 했었을 때 작년 4월쯤부터 되는데 한국기독교 문화교류연대에서 광산구 월계동에 있는 이 정통교회를 찾아갔습니다.
네.
그러면서 목회자 교류 포럼 행사를 이 교회에서 진행합니다. 몇 번 청년들로 구성된 찬양팀이 저녁에 교회 와서 연습을 했는데 어느 날 사모님이 한 자료를 발견합니다.
네. 네네.
근데 거기에 신천지 문구가 적혀 있었던 겁니다.
아, 그렇군요. 네네.
그래서 깜짝 놀라서 목사님이 전화를 걸어서 자초지종을 물어봤고 다음부터는 이 사람들에게 교회를 빌려주지 않았다고 통보를 한 것을 제가 통화를 했습니다.
음. 음. 그래요. 네. 좋은 취지의 행사로 인식하고 행사 장소로 교회를 내어줄 때는 반드시 단체, 뭐 교단 소속, 목회자 이름, 소속을 명확하게 조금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어떤 일들이 있었어요?
작년 8월 29일과 또 12월 12일에 2025년 한국 교계의 나아갈 길이라는 이 주제로 북구 연제동에 위치하고 있는 한 교회에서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네.
8월 29일과 12월 12일에 이 행사에 한국기독교문화연대교류, 줄여서 이제 한문연 이렇게도 이야기하는데 공동대표 이모 목사가 발제를 합니다.
네네.
이 이모 목사는 나눔교회 목회자로 알려져 있고 신천지 베드로 지파와 1호 MOU를 맺은 인물로도 이렇게 뉴스가 나옵니다. 그리고 대한예수교 장로회 소속이라고 소개한 김모 목사는 모 신학교를 졸업했고 나주 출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8월 29일 이 행사가 끝난 후 이 참석자들이 광주 오치동 베드로 본부성전을 방문해서 둘러보는 이런 시간도 가졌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좀 많이 나타나고 있고 한국기독교문화교류연대는 신천지 신도들이 활동하고 있는 것이 확인되었기 때문에 개척교회 또 상가교회, 미자립교회를 중심으로 접근하는 이런 활동들이 있다라는 거 주의하셔야 합니다.
네. 네네. 신천지 포교 활동에 각별히 주의하시길 바라며 이단사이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단사이다 광주 이단상담소 이문기 소장님이었습니다.
이단 사이다.